찬송가 이백오십사 장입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주에도 주께로 나가면 힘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나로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주사 다 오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나 씻어주. 내가 주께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나 씻어 주소서. 아멘. 찬송가 삼백십 장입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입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물에 참 밝은 빛 비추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귀하고 복된 수요 저녁 예배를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이 수요 저녁 예배로 주 앞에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의 상황이 점점 그 무게를 더해가고 위중함이 점점 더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불꽃 같은 눈길로 지켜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 또 백신 접종 마무리 접종을 하셨을 텐데 잘 항체가 형성되게 하시고 또 이미 맞은 우리 사랑하는 귀한 권사님들과 우리 집사님들 역시 항체가 잘 형성되어서 아버지 코로나십구 시대 가운데 참으로 능동적으로 그리고 보다 더 열정적으로 주의 일 가운데 열심을 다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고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에게 위로부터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 간절히 바라옵기는 이제 곧 다가오는 또 삼월에 있을 대선 가운데, 내년 삼월에 있을 대선 가운데 주님의 합당한 귀한 리더십이 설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울러 우리 성령의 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고 어떠한 아버지 부당한 어떠한 악하고 추한 그 모든 것들 궤계에 휩쓸리지 않도록 불꽃 같은 눈길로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혹여나 어둠의 세력에 틈탄다고 한다면 거룩한 예수의 보혈로 덮으셔서 일철 주 안에서 아버지의 능히 승리하는, 능히 감당, 능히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복된 아버지 그러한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치료 가운데 있는 권사님 치료하여 주시고 완치케 하여 주시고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마비되고 또 통증이 심한 부위 가운데 치료의 강선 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귀한 수요일 주심을 감사하며 거룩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 여러분과 은혜 나누실 말씀은요, 디모데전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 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신약성경 삼백삼십구 쪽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삼십구 쪽 디모데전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다 피셨으면 우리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절이니까요. 천천히 말씀을 피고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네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렇지 않다 하는 이가 없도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나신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아멘. 예, 특별히 오늘 본문 중에 경건의 비밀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의 말씀 나누길 원합니다. 사실 바울은 에베소에서 속히 에베소에 방문해서 교회 문제를 직접 해결하고 디모데를 돕기를 원했어요. 그런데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러한 처지에 있다 보니까 아, 잘못되면 안 되니까 교회 일이니까 특별히 하나님의 일이라는 그 사명의 엄, 엄중함을 깨닫고 이 편지를 쓰게 됩니다. 그 디모데에게 교회를 어떻게 해야 될지, 에베소에 있는 교회를 어떻게 잘, 아, 정말 그가 잘 치리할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 같이 합독하면 이렇습니다. 내가 속히 네게 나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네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가 빨리 가려고 했는데 못 갈 텐데, 근데 내가 혹시 지체하게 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 이 하나님의 집은 교회를 말합니다. 우리가 하면서 집하면 보통 사람들의 그런 물리적인 우리가 사는 집 같은 걸 얘기하지만 또 여기서 집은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뭐 가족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의 가족들, 패밀리. 근데 오늘 본문은 그 하나님의 가족이라고 하는 교회라고 하는 에, 그 에클레시아, 그 바로 그 교회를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그 교회에서 하나님의 가족에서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그랬어요. 교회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놀라운 살아계신 놀라운 주님의 지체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있다는 걸 잘 느끼지 못해요. 그런데 어떻게 느끼냐면 예배를 통해서, 그리고 함께 찬양을 드리고, 그리고 소그룹을 통해서 우리는 소통과 교제를 나누게 됩니다. 그리고 소통을 할 뿐만 아니라 또 뭐예요? 우리가 서로 간에 배려하게 되죠. 이러한 것들이 결국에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교회에서의 어떻게 행해야 될지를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게 하고, 또 아, 하나님의 교회는 이렇게 살아있구나라는 걸 느낀다는 거죠. 즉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찬양을 통해서, 한 목소리를 우리가 또 한 가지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어요. 또한 성찬이나 뭐 여러 가지 많은 그 특히 소그룹에서 우리가 같이 나누는 어떤 교제들, 이 사귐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지 몰라요. 그리고 또 교회는 뭐예요? 진리의 기둥과 터라는 거예요. 특별히 이 기둥과 터라는 것은 그 중요한 골조를 얘기해 주고 있어요. 여기서 없어지면 안 되는 아주 중요한 터전, 중요한 기초를 얘기하는데, 에, 이것은 어, 교회를 거짓 가르침으로부터 진리를 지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진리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가 나의 주임을 고백하는, 그리고 그 예수가 나의 삶의 목표가 되고, 그 예수가 나의 삶의 자, 그 롤모델이 되는 그러한 것을 우리는 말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가장 중요한 우리가 반드시 은혜 나눠야 될 십육 절 부분을 갑니다. 십육 절을 보니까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랬어요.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이 경건의 비밀 얘기 뭐예요? 한마디로 해서 경건의 비밀이라는 것은 뭐예요? 바로 그 비밀이라는 것은 바로 누군가가 가르쳐주면 잘 가르쳐주지 않으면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생각하면 예수께서 우리가 우리 땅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고 또 우리를 위하여 보여주신 것은 정말 놀라운 정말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비밀이, 이 비밀을 예수가 없었다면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이 경건의 비밀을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이 하나님의 뜻, 예수를 알기 위해서 우리 무엇보다도 육신으로 나타나신 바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그 십자가의 죽으심이라 그랬어요. 우리 예수님은 자신의 그 본질적 신적 형상을 비워서 우리와 같은 똑같은 사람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우리, 우리처럼 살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이것이 경건의 비밀이라는 거예요. 경건의 비밀에서 여러분이 너무 어렵게 생각할 게 없어요. 아, 예수께서 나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고 나를 위하여 사셨구나. 이것이 바로 경건의 비밀이구나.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 보여주신 그 겸손함과 그리고 그 순종이에요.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십칠 절 말씀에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뭐예요? 경건의 하나의 또 무슨 그 비밀은 바로 예수께서 자기를 낮추시고 이웃을 섬기는 거예요. 경건이라는 건 한마디로 예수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인데 그것이 뭐냐면 자기를 낮추시고 이웃을 섬기는 것. 또 경건의 비밀은 자기를 낮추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시는 것. 그리고 경건의 비밀은 우리를 부요하기 위하여 자신이 가난하게 되심이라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 말씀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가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님의 그 경건이라는 것은 자기를 낮추시고 하나님을 높이시고 또 우리를 부요케 하기 위하여 가난해지신 그 놀라운 그것이 바로 우리가 받아야 될, 우리가 따라야 될 경건이라는 거죠. 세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난하게 되심은 되심으로 우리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하나님이 이 겸손함을 높여서 인정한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 십일 절 말씀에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하나님을 높이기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자기의 몸을 낮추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지극히 높이는 것, 이것이 바로 뭐예요? 하나님께 그의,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그 일을 통해서 영광을 돌리는 것이 바로 경건의 비밀이라는 거예요. 그럼 목사님, 그럼 이것을 갖다 우리가 잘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어떻게 실사적으로 이걸 실제적으로 행한 사람이 있습니까? 우선 성경에 보면요, 어, 우리 이스라엘 가이사랴에 주둔했던 로마 백부장의 얘기가 있어요. 고넬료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는 경건하여 온 가족과 더불어 하나님을 섬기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고넬료 백부장은 하나님께 경건하다고 인정하는 사람이에요. 그럼 그에게 어떤 일이 있었냐, 이게 보니까 온 하나님을 섬기는데 백성을 많이 구제했대요. 백성들을 많이 구제. 경건이라는 건 있잖아요. 머릿속의 얘기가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누군가를 돕는 거고 누구를 베푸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기도한다는 건 이 사람은 겸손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 가정은 어떻게 됐어요? 베드로를 통해서 성령 충만을 받고 이방, 이방 민족 중에 최초로 성령 충만 받는 가정이 되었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그 가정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취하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줄을 깨달아도다. 그렇습니다. 성령의 임하심을 보고, 아, 이 사람이 경건하다고 하는데 정말 이 사람이 이렇게 경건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높여주시고 이방인의 첫 가정으로 삼아주셨다는 거죠. 그럼 목사님, 그야 뭐 성경에 나오는 얘기니까 그럼 다른 사람은 없습니까? 예, 또 있습니다. 스위스의 전설적인 영웅 윌리엄 텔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혹시 여러분 들어봤는지 모르겠어요. 윌리엄 텔. 오스트리아가 스위스를 지배할 당시에 스위스, 오스트리아의 통, 총독 게슬러가 스위스를 통치했는데 이 게슬러는 자신이 스위스를 지배하고 나자 지배하게 되자 시내 한가운데 긴 장대를 세우고 자신의 모자를 그 위에 걸어놨어요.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에게 그곳에 절하라고 했어요.
어느 날 역시 스위스의 유명한 인물인 윌리엄 텔이 그의 아들과 함께 그곳을 지나가는 걸 보았습니다. 유심히 보죠. 왜? 절을 하나 안 하나 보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예상대로, 그들의 예상처럼 윌리엄은 그 모자에 절하지 않고 그대로 묵묵히 지나갑니다. 그걸 보고 게슬러의 부하들이 그를 체포합니다. 그리고 잡혀온 그에게 어려운 문제를 제시하죠. 여러분 잘 아는 거예요. 윌리엄의 아들 머리 위에 사과를 올려놓고 화살을 쏘라는 거였어요. 그자 윌리엄 텔은 화살통에서 두 개의 화살을 꺼냅니다. 그리고 하나는 품에 넣고 하나는 활시에 얹고 아들의 머리 위에 있는 사과를 향하여 활을 당깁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다행히 화살은 정확하게 아들의 머리 위에 있는 사과에 꽂혔습니다. 그러자 그 총독인 게슬러가 윌리엄에게 묻습니다. 왜 그대는 두 개의 화살을 뽑았습니까? 그러자 윌리엄은 이렇게 대답했다고 그래요. 만일 내가 실수로 사과를 맞추지 못하여 아들이 다치게 되면 나머지 화살로 당신을 죽이려 했습니다. 그러자 놀란 게슬러가 말했다고 그래요. 당신은 내가 무섭지 않습니까? 그러자 윌리엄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는 이 땅에 태어난 후 지금까지 하나님 외에는 누구도 두려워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럼 경건이란 뭐요? 하나님을 두려움으로 섬기는 걸 말하는 거예요. 제가 계속 여러분에게 급하게 말씀을 통해서 읽었던 것들이 그런 부분이에요. 여섯 살 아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이 아이가 마을에서 공터에 놀고 있었는데 보니까 까만 호두가 떨어져 있는 것을 봤어요. 순간 아이는 아버지가 까만 호두를 좋아한다는 생각을 떠올랐어요. 그래서 그는 그것을 주머니에 넣고 저녁 때 아버지를 기다리고 마중 나갑니다. 멀리서 아버지의 모습이 보이자 아이는 달려갑니다. 아빠 하고 팔에 매달리죠. 아빠, 이거 오늘 내가 주었어요. 아빠 까만 호두 좋아하시죠? 그러면서 귀여운 아들이 아빠의 손에 그 호두를 얹어 넣습니다. 그러자 아버지는 그걸 고맙다, 고마워. 그리고 나서 이제 까맣게 잊어버렸어요. 이십 년의 세월이 지난 어린이 된 아이는 이미 돌아가 돌아가신 아버지의 서랍에서 까만 호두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어머니, 아버지 책상 위에 까만 호두가 하나 있네요. 아, 거기 있었나? 그건 말이다. 내가 어렸을 때 주워서 아버지께 드린 까만 호두란다. 아버지는 가끔 그것을 꺼내보곤 했지.
아이가 입고 있었던 까만 후드를 아버지는 평생 보물처럼 귀하게 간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그 작은 경건, 여러분의 삶으로 표현한 그 작은 몸짓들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기억되고 있다라는 걸, 그리고 하나님이 그것을 얼마나 기뻐하고 있다는 것, 그 영원한 하나님에게 여러분과 저는 이렇게 살아있는 경건의 모습으로 기억되는 그런 까만 호두 같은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령교회 성도들, 이 더운 날씨 가운데 건강을 지켜주시고 계속되는, 특별히 계속되는 이 백신 접종의 일정 가운데 순적하게 항체가 형성되게 하시고, 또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하여 백신 접종을 못하고 있는 참으로 애매한 그러한 우리 성도들도 속히 백신 접종을 마무리해서 온 교인이 다 아버지 항체가 형성되어서 예배드리는 데 있어서 부족함 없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성령에게도 지켜주셔서 주님, 우리 교회의 경건이, 우리 성도들의 경건함이 하나님 앞에 기억되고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인정받는 성도요 권사요 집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